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운 변호사들 채널 이경렬.
권혁철 변호사입니다.
지난 십이월 십이일 조두순이 십이 년의 형기를 마치고 서울 남부구치소에서 출소를 했습니다. 조두순은 이천팔 년 십이월 단원구의 한 교회 앞에서 초등학생을 납치해 잔인하게 성폭행을 하고 큰 상처를 입힌 혐의로 어, 재판을 받았고 십이 년 선고의 형을 받고 이제 형을 마친 것인데요. 어, 끔찍한 범행을 저지르고 십이 년이란 좀 짧은 형을 선고받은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많이 분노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출소한 이후로 안산으로 돌아가면서 많은 시민들이 어, 두려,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요. 조두순의 출소를 앞두고 많은 유튜버들이 보복하겠다는 예고를 하고 있고, 실제로 현장으로 찾아가 차를 발로 차거나 차에 올라타거나 위험한 모습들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관련돼서 많은 법적 쟁점들이 좀 문제가 되고 있고 그런 언론의 보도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해당 사건에 대한 법적 쟁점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조두순에 대한 판결이 나온 지가 이제 십이 년이 지났는데요. 해당 판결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국민들이 더 분노하고 있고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부분, 어떤 부분 때문일까요?
일단 뭐 무엇보다도 피해자의 고통이 너무나도 큰 범죄였는데 조두순에게 내려졌던 형량이 너무 적었던 게 아닌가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있고, 또 이제 조두순이 재판 과정에서도 반성도 하지 않고 대법원에까지 가면서 형량을 줄여달라 이렇게 상고를 하는 태도가 정말 많은 분들의 분노를 자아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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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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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 과정에 있어서 법원이나 검찰에서 직무를 집행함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태도들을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먼저 법원에서 이제 심신미약을 인정해서 조두순에 대한 형량을 깎아줬던 점, 또 검찰에서도 법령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실수가 있었다라는 지적이 좀 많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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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더 무겁게 처벌할 수 있는 특별법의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낮은 형량의 일반법 조항으로 법령을 적용하는 바람에 문제가 돼서 이게 뭐 이천구 년에 국정감사에서도 논란이 되었었고, 또 이제 검찰이 항소를 하지 않았고 조두순만 항소를 했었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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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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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형사소송법에는 뭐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이라는 게 있어서 피고인만 항소, 그러니까 피고인만 이심으로 가자라고 했을 때에는 이심에서 일심보다 더 무거운 처벌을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원칙 때문에 조두순이 이심에 가서도 더 무거운 처벌을 받지 못했던 겁니다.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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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검찰이 이심으로 가자라고 항소를 했다면은 이심에서라도 더 무겁게 처벌을 할 수 있었었는데 이제 그게 이제 빠졌던 거죠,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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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심신미약 주장이 사실 저희도 재판을 해보면 실제로 주장을 하더라도 정말 재판부에서 엄격하게 판단을 하거든요.
그렇죠.
이 당시 조두순이 기억나지 않는다는 일관적인 진술을 하긴 했지만 여러 정황상 심신미약이 받아들여질까라고 의문스러웠는데 실제로 재판부가 인정했던 부분이 사실 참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요. 어, 또한 이제 검찰에서도 이제 조두순이 항소하는 걸 보고 같이 좀 항소를 해서 이심 재판부의 판단을 받고 조금 더 형량이 늘어날 수도 있었는데 좀 항소를 하지 않았던, 항소를 포기했던 부분이 아직도 아쉬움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다음으로 이제 조두순 사건 이후에 성범죄 사건에 대한 인식도 많이 달라지고 법도 개정되고 양형기준표도 조금 수정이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만약 조두순 사건이 뭐 현재 발생을 해서 지금 재판이 진행된다고 한다면 과연 어느 정도 형량이 예상될까요?
네, 일단은 뭐 법에 규정된 처벌 수위 자체도 성범죄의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많이 높아졌고, 그리고 사회 전체적으로 성범죄에 대해서 이제 아주 단호하게 대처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훨씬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그리고 뭐 법원 내부적으로도 이제 만들어진 양형 기준 같은 것을 참조해 보아도 더 많이 양형 기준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십삼 세 미만의 미성년자에 대해서 이제 성범죄를 저지르고 상해까지 입힌 경우, 이런 경우에는 지금 양형 기준에 따르면 무기징역까지도 가능한 사안이 아닌가, 일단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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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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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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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최근에 재판부의 판결 태도를 본다면 제가 판단하기도 이십 년 이상 어, 무기징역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네요.
네.
세 번째로 어, 조두순이 출소를 이제 앞두고 어, 많은 유튜버들이 가서 개인적으로 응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많이 이제 사람들이 가서 지나가는 차량을 발로 차거나 올라타거나 좀 위험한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이런 경우에 과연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지, 또한 그 조두순의 출소와 관련해서 또 다른 법적 쟁점은 없는지 한번 좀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결국에는 case by case일 텐데, 조두순 개인에 대한 위협을 넘어서서 공무원의 직무집행을 방해하는 정도까지 이른 케이스라면 공무집행 방해죄로 처벌받을 수 있고, 이 점을 좀 주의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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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공무원에 대한 방해까지는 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제 조두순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폭행이나 협박을 한 경우에는 조두순이 이 사람이 마음을 먹는다라면은 뭐 협박죄나 모욕죄, 명예훼손, 아니면은 뭐 신체 접촉이 일어난 경우에는 폭행, 이런 것으로 오히려 고소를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도 주의를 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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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이제 조두순에 대한 이제 촬영을 하는 과정에서 근처에 거주하는 시민들의 이제 얼굴이 여과 없이 방송에 드러날 경우에는 초상권 침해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좀 법적인 쟁점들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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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예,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초상권 침해 부분은 생각하지 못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이제 모자이크 처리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현장에서 생중계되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여과 없이 나오고 그러면은 뭐 예상하지 못한 제삼의 피해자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경찰 내부에서도 최근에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어, 사적 보복에 대해서는 엄하게, 엄중하게 처분하겠다고 하고 있고 영장까지 청구하겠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관련 유튜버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벌금형밖에 안 나온다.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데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또한 이제 조두순의 아내가 안산에 있던 뭐 빌라를 이제 계약을 했고 그 임대인, 그 집주인의 경우는 지금 상당한 곤란을 겪고 있다고 하거든요. 실제로 뭐 계약을 해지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하지만 사실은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계약 해지라는 것이 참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뭐 임대인이 어떻게 할 수 있는 조치는 없을까요?
네, 일단은 그 집주인이 임대인이 정말 뭐 난처한 상황에 처한 건 누구라도 이제 다들 공감을 하실 거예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누구라도 내가 세를 준 집에 조두순이 들어와서 산다 이러면 너무나도 황당할 텐데, 이제 근데 아쉬운 거는 현행법이랑 판례에 비춰봤을 때 그 계약 해지가 받아들여질까에 대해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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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은 지금의 법과 판례에 비춰봤을 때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 시각이 조금 더 많은 상태이고요.
음, 음, 네. 음,
대신에 조두순 같은 극단적인 케이스의 경우에는 충분히 임대인도 계약 해지를 해볼 수 있다라는 의견도 수긍이 가고, 그래서 결국에 이게 문제됐을 때에는 법원에서 다퉈줘야 될 사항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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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연 계약을 유지할 수 없을 정도의 본질적인 문제인가에 대한 다툼이 좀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네네.
어, 또한 이제 국민들께서는 이제 십이 년 형이 너무 작기 때문에, 짧기 때문에 뭐 재심을 통해서 다른 판단을 받아가지고 더 형기가 좀 늘어나야 된다 이런 것 얘기도 하시고 재심 청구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현행법상 이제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그래서 이게 정말 아쉬운 이야기지만 법적으로는 재심은 그 선고를 받은 자, 그러니까 이 사건에서는 조두순이 되겠죠.
음, 네. 음, 음, 네.
선고를 받은 자의 이익을 위해서 청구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고, 또 법에는 재심을 청구할 수 있는 사람도 매우 제한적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현행법상의 법 해석으로는 어려울 가능성이 더 많다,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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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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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재심이 좀 불가능하다 보니까 또 안산시에서도 많이 고민하는 게 이제 보호수용법, 그러니까 조두순을 격리를 시켜서 일정 기간 동안에 시민들을 보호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어, 보호수용법이라는 것이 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또한 이런 해당법을 실제로 제정함으로써 조두순을 이제 격리시킬 수가 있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네, 일단은 뭐 지금 언론에서 많이 언급되는 내용에 따르자면은 이제 성폭력범이 출소 후에 사회와 격리되어서 이제 보호수용시설의 관리와 감독을 받게 한다, 이거를 이제 주된 골자로 하고 있는데, 우리들을 이제 지킬 수 있는 더 적절한 수단이 필요하다라는 건 누구나 공감을 하고 있어서 이제 법안을 준비하시는 뭐 의원분들께서도 이제 그런 뭐 소급 입법이나 뭐 위헌의 소지가 없도록 잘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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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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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소한의 좀 보호장치 부분이 마련되어 있지 않는 것 같고 그 부분이 좀 개선되어야 된다는 부분은 좀 공감대가 형성된 것 같습니다.
네네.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또한 이제 조두순이 출소를 하면서 이제 성범죄자의 뭐 재범을 방-, 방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들이 좀 이슈가 되고 있는데, 뭐 전자발찌를 착용한다거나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아예 좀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성충동 약물 치료, 뭐 그러니까 화학적 거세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뭐 그와 같은 방법을 해서 이제 또 다른 이제 재범을 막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많거든요.
그렇죠.
해당 내용들은 어떤 내용인지, 또 요 관련돼서 어떤 효과가 있다고 지금 법조계에서는 인지를 하고 있는지 좀 그런 부분들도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뭐 성충동 약물치료법에 따르면 이런데, 검사는 형사사건의 이심이 끝나기 전까지 이제 이 사람을 약물치료해달라라고 청구를 할 수가 있고, 법원이 이 검사의 청구에 따라서 약물치료 명령을 내릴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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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안타까운 건 조두순에 대한 법원의 재판은 한 이천구 년 정도에 이제 다 마무리가 되었었는데, 이 성충동 약물치료법은 이천십 년 정도에 만들어져서 이천십일 년에 시행이 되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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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조두순의 형사사건이 이미 종결이 되었기 때문에 이 법을 적용하기 어려웠던 측면이 있고, 대신에 수형자, 이미 확 판결이 확정된 수형자라고 하더라도 이제 수형자의 동의가 있으면은 치료를 할 수가 있, 있는데 아마 이 사건에서는 그런 게 없어서 조두순에 대해서는 아마 치료가 이루어지지 못했던 걸로 보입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네.
근데 이제 이 법무부에서 이천십팔 년에 냈던 보고서에 따르면 이 약물 치료를 받았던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 재범이 정말 없는 반면에 이 약물 치료를 받지 않았던 사람들의 경우에는 정말 거의 뭐 절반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한 십오 개월 내에 재범을 저질렀다라는 이런 보고도 있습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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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점들 보면은 정말 이 소위 말하는 화학적 거세가 재범 방지 효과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예, 시각이 더, 시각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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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음, 네. 뭐 사실은 어, 범죄자도 인권이 있고 그 인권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일어난 약물 치료가 얼마나 이루어질 수 있는지는 참 그 경계선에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인권과의 또 재범 방지의 그런 목적, 어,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해서 좀 적절하게 좀 치료 목적으로 좀 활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네.
오늘 그 조두순 출소와 관련돼서 좀 문제가 되고 있는 법적 이슈를 다뤄보았습니다. 뭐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다뤄볼 수 있는 법적 쟁점들을 꼼꼼하게 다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혹시 뭐 시청자분께서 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